<laughs> 응. <laughs> 손 내려놓고 핸들을 안테나가 위로 가게 해야 돼. 안테나가 반대로. 반대로 들어. 어, 그렇게, 어, 그렇게 들어야 돼. 어. 우와, 맞아. 응, 우와. 뭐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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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앞으로, 앞으로 해줘야지. 앞으로, 반대로. 어, 앞으로. 위에 거. 자, 아빠가 도와줄게. 아니, 이렇게 눌러서 이걸 위에, 위에, 이게 위에야. 위에 눌러봐. 어, 오지? 우와, 쿵. 어. 데리고 올 거야? 승훈이 잡아봐. 우와, 잡아봐. 승훈이 잡아봐. 잡아봐요, 가서. 우와. 쭉. <laughs> 다시 가봐요. 우와. 우와. 자, 오. 해봐. 응. 돌려서 핸들을, 어, 그렇게 해도 돼. 어, 우와. 우와, 쿵 한다. <laughs> 응, 꺼내줘. 어, 손 꺼내주고, 잘 내려놓고. 어, 어, 맞아. 우와, 잘 간다. 멈춰주세요. 쿵. 우와. 뭔지 알아? 이거 뭔지 알아? 하얀색 뭐야? 이거? 하얀색? <laughs> 차야?
차.
아니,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잖아, 승훈아. 좀 이따 아빠랑 나가볼까? 하늘에서. 어, 봐봐. 눈이야, 눈. 승훈아, 눈. 눈. 눈이 왔어, 겨울이야. <laughs> 승훈아, 좀 있으면 산타 할아버지도 와. 산타 할아버지 승훈이 어떻게 했어?
우스.
어, 어, 버스 사줄 것 같아? 어, 승훈이가 엄마 아빠 말 잘 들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겨울에, 어, 루돌프 타고 썰매 타고 오잖아. 그치? 와서 승훈이 선물 주지. 승훈이 그 엄마 아빠 말 잘 들었니? 한해 엄마 아빠 말 잘 들었니? 그래가지고 선물 주러 오지. 어, 겨울이야, 승훈아. 겨울에 지금 눈이 왔어요. 봐봐. 우와.
응, 그럼 있지.
곰 있어?
이제 일어나도 돼.
승훈이 뭐야? 도토리야? <laughs> 뭐야 이거? 모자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작네 이제. 많이 컸나 보다 승훈아.
모자가 안 좋아하니까 이제 사긴 사야겠다.
어, 모자 너무 작은데?
비니 하나 사야겠다.
너무 작은데? 이 모자밖에 없나? 승훈아, 나가볼까? 아빠랑? 기다려봐. 신발 신고.
아니, 이거 뒤에 살짝만 했습니다.
<laughs> 아, 아빠.
아빠.
응, 아빠. 기다려봐. 앉아봐.
모자.
어, 모자. 아빠도 모자 썼지. 어때요? 하늘에 눈 오지? 근데 비도 오는 것 같다. 살짝 섞어서. 그치? 비도 오고 눈 오고. 어때요? 첫눈이야, 승훈아. 첫눈. 여기 저번에 첫눈 펑펑 왔을 때 여기서 눈 비비고 놀았지, 승훈아. 그치? 눈 비비고 왔지? 어. 예, 좋다. <laughs> 어, 비, 빗물, 빗물, 승훈아, 빗물. 이쪽으로, 이쪽으로. 비, 비, 비. 물, 물, 물. 어, 물이 떨어지지. 어. 야, 좋다. <laughs> 어때요? 눈이 오자? 거기 떨어지면 조심. 어, 조심. 어. 응, 이리로 올라오고. 이야. 그치, 눈이 오지, 승훈아, 눈.
바나나.
어, 바나나. <laughs> 바나나 상어야, 그치? 상어인데 바나나야.
바나나.
어, 바나나.
바나나.
우와. 저 첫눈이다, 첫눈, 그치? 거기 너무 가지 말고. 떨어지니까. 에이, 좋다. 그렇지?
바나나.
응, 바나나.
저쪽 다리.
음.
이파.
어.
아빠.
어, 좋다. 그치? 응. 에이, 좋다. 응. 어, 거기로 갈 수 있어? 형아 공을 두고 왔나 보다. 그치? 응. 공 건들지 말고 형아 공이야. 형, 형아가 놓고 왔나 봐, 공을.
뭐.
응, 놓고 갔어. 우와.
나.
어, 마, 강아지. 말이 아니라 강아지. 응, 멍멍 강아지.
너무
응. 꼬리가, 어, 가지네. 승훈아, 모양이 가지 모양 강아지네. 그치? 색깔이 보라보라 한다. 그치? 보라색 가지 모양이네. 강아지가 가지였네. 어, 가지, 가지처럼 생겼지. 음. 우와, 승훈아, 첫눈이야, 첫눈. 어때요? 눈? 승훈이 눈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어, 첫눈이야. 응, 응, 첫눈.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우와, 멋지다, 그치? <laughs>
뭐지요?
어, 멋지지. 눈이 왔어, 그치? 첫눈에 승훈이랑 아빠랑 또 나왔어, 그치? 응. 하늘 봐봐, 하늘에 눈이 오지. 바삭바삭 순하지. 하늘 봐봐, 우산에. 우산에 하얀색 가루가 있지. 어, 하얀색 가루.
가가
가. <laughs> 좋아? 좋아요 해봐. 좋아요. 아, 사랑해요. <laughs> 그거 하는 거야? <laughs> 손가락이 안 되지, 잘.
버스
어, 손가락이 지금 장갑 껴서 안 돼요. 사랑해요.
리카기 으따타 타
승훈아, 뭐야? 그거 자동차야?
르 버타타 너저
응. 다음에 승훈이 사줄게, 이거. 응, 생일 때 사줄게.
도사
어, 또 사. 승훈이 생일 때 사줄게.
또.
알지? 그거 사줘? 어, 생일. 용감한 내 친구가 카봇이야?